이 영상은 산림청의 지원으로 한국등산트레킹지원센터가 제작한 영상입니다. 대자연의 품에서 흐르는 계절을 따라 세월을 낚던 사람들. 숲에 살던 화전민의 자취를 찾아 울진 금강소나무 숲길을 걸어보겠습니다.
예전에 이 속안에 화전민들이 많이 살았다고 그래요. 울진 지역에 어떤 문화가 있었는지 역사가 있었는지 알아가는 탐방로이기도 하죠.
역사 문화적 가치가 높아 국가 숲길로 지정된 이 자연 속에 소중히 보존되고 있는 화전민들의 옛 자취를 찾아 천천히 걸어보겠습니다.
화전민이 살던 집터예요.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삼청 무장사건이라고 동해안 쪽으로 백이십 명이 침투를 했대요. 그래서 여기 오늘 숲길에서는 이정표도 보면 대부분 없을 거예요. 그래서 자연 그대로의 길에다가 조금씩 넓혔을 뿐입니다.
숲에 살던 사람들의 오랜 이야기가 숨어있는 울진 금강소나무 숲길. 이제는 숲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새로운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국등산트레킹지원센터는 건전한 등산 문화의 확산과 국민의 등산 트레킹 활동을 지원하기 위하여 설립된 산림청 산하 공공기관입니다.